안녕하세요. 보람노아입니다. 오늘은 스킬포인트 관련 에포나 퀘스트 목록을 알아보겠습니다. 1. 지혜의 섬 보조사서. 첫 번째는 지혜의 섬 보조사서입니다. 스킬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1단계 30, 2단계 40, 3단계 70포인트로 총 140포인트 14일이 필요합니다. 에포나 퀘스트는 신간 정리 지원과 도서관 정숙 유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퀘스트는 매우 쉬운 편입니다. 섬 안에서 조금만 움직이면 됩니다. 2. 합창단 선생님. 두 번째는 합창단 선생님입니다. 합창단 선생님은 속삭이는 작은 섬에서 할 수 있습니다. 평판은 3개의 퀘스트로 구성되어 있고 스킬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1단계 20, 2단계 30, 3단계 50포인트로 총 100포인트 10일이 필요합니다. 에포나 퀘스트는 요구하는 노래 두 번씩만 불러주면 됩니다. 3. 정화의식. 세 번째는 정화의식입니다. 정화의식은 파푸니카 티키타카 군락지에서 할 수 있는 에포나 퀘스트들로 정화의 연못, 광기로 쌓인 제단으로 이루어져 있고 스킬 포인트를 주는 게 아닌 오르페우스의 별을 줍니다. 오페별은 2개, 6개를 모으면 스킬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오페별을 얻기 위해서는 1단계, 72단계, 140포인트로 총 210포인트 21일이 필요합니다. 퀘스트는 티키타카 군락지에 있는 몬스터들을 잡으시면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. 4. 초원의 벌레. 네 번째는 초원의 벌레입니다. 초원의 벌레는 푸른 바람의 섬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 초원의 벌레 평판도 스킬 포인트를 주는 게 아니라 스킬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거인의 심장을 줍니다. 거심은 4개, 6개, 10개, 12개 보상으로 스킬 포인트를 줍니다.
퀘스트는 섬 곳곳에 나오는 벌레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전 그냥 유튜브 보면서 가만히 젠되는 벌레들만 잡아줬습니다. 5. 시약 실험 돕기. 다섯 번째는 시약 실험 돕기입니다. 이 에포나는 그림자달 시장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림자달 시장에 히든 퀘스트를 깨시면 거인의 심장을 얻으실 수 있으신데 히든 퀘스트 조건 중 하나가 에포나 퀘스트 5번 클리어입니다. 사진기를 주워 Q로 요정들 사진을 찍으신 다음 약초를 뽑고 만들어 가져다주면 됩니다. 6. 두키왕을 잡아라. 여섯 번째는 두키왕을 잡아라입니다. 두키왕을 잡아라는 일정 시각에 등장하는 두키섬에서 할 수 있습니다. 두키섬의 위치는 아르데타인 옆, 베른 오른쪽, 베른 아래, 루테란 옆 총 100곳 중 하나의 위치에 랜덤하게 등장하고 시간은 0 50분부터 4시간 간격으로 등장합니다. 보상은 거인의 심장을 주는데 이를 얻기 위해서는 1단계, 72단계, 83단계, 150으로 총 300포인트 30일이 필요합니다. 자신이 스케줄이 맞지 않는다면 에포나 직원권을 쓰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. 이상 스킬 포인트 관련 에포나 평판 퀘스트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